혹시 빠르고 안전한 충전을 원하시나요? 삼성전자 PD PPS GaN C타입 초고속 충전기는 최신 GaN 기술을 적용하여 기존 충전기보다 훨씬 작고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충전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25W의 고속 충전으로 스마트폰, 태블릿, 무선 이어폰 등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서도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죠. 또한 PPS, Programmable Power Supply 기술이 적용되어 기기별 최적의 충전 속도를 제공하며 안정적인 충전 안전성을 갖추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휴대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이 충전기는 언제 어디서든 빠르고 안전한 충전을 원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